거라는 거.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하셔야 돼요. 작업을. 시간을. 경제 공부를 필수로 하셔야 되고. 자, 지금 사 차 산업 들어봤어요?
네.
사 차 산업 들어봤죠. 그러면은 소름 돋는 겁니다. 이거 꼭 인지하고 있으셔야 돼요. 제가 왜 도장이 그 정도 남았다는지. 에이아이 뭔지 알아요? 에이아이 뭔지 알죠?
예.
에이아이 뭔지 알죠? 그치? 에이아이. 자, 여기로 넘어왔어요. 이 기술 독점하는 게 어딜 것 같아요? 이, 이 에이아이 만드는 사람이 누구야? 이 독점하는 기술. 이, 이거 회사를 잘 모르죠. 이거 저는 엔비디아라고 생각해요. 들어봤어요, 엔비디아? 그렇죠. 어우씨, 끄덕끄덕 나왔다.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요정 나오셔갖고. 엔비디아 나왔어요, 엔비디아. 그렇죠? 저 이걸로 부자 됐어요. 어, 엔비디아. 부자는요, 남이 나를 만들고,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있잖아요. 내가 부자 될 수 있는 확률은 없어요. 제로야, 제로. 그죠? 근데 남이 나를 부자로 만드는 거예요. 엔비디아가 저를 만들었죠. 그죠? 그러면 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기술이 어디 바이오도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바이오 뭔지 알죠? 우리 아프면 주사 맞고 막 신약 치라고 저 암 걸렸을 때 치료해주는 거 그거 바이오잖아요. 이거 에이아이가 대처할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의사는 필요 없다. 그러면 이제 기본수당을 받게 돼요. 기본수당 뭔지 알죠? 기본수당.
네.
그렇죠? 가난한 사람들 어, 주는 거 있잖아요. 기초. 그러면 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은요, 기본수당을 받게 될 겁니다. 가난할 거라고. 그러면은 자,